짠! 안녕하세요. 들리나연의 성우 김나연입니다. 왜 좋은 목소리를 내려면 자꾸 복식호흡을 하라는 걸까요? 제가 강의할 때마다 많은 분들이 복식호흡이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사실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좋은 목소리를 내는 아주 중요한 비결. 복식호흡만 잘해도 목소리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호흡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흉식호흡과 복식호흡. 흉식호흡은요, 호흡이 얕고 짧아요. 불안정하기 때문에 컨트롤하기가 어렵습니다. <laughs> 아우, 이런 호흡으로 말하기가 정말 힘들겠죠? 복식호흡은요, 마치 복부가 호흡하는 것 같아서 복식호흡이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횡격막 호흡이라고 합니다. 호흡을 들이마시면요, 안에 있는 가로막이 뚝 떨어지면서 폐 호흡이 가득 찹니다. 이 호흡을 이용해서 말을 하기 때문에 호흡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아주 편안하고 가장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식호흡을 이용해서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복식호흡의 세 가지 놀라운 장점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말할 때 아주 편안합니다. 목에 힘이 들어가거나 말을 오래 해도 아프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긴 회의를 하거나 발표를 할 때도 목이 쉬지 않고 마치 친구랑 수다 떨 때처럼 아주 편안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목소리에 힘이 생깁니다. 여기서 말하는 힘은 소리를 지르거나 힘을 줘서 목소리를 쥐어짜는 게 아니에요. 마치 배우들이나 성악가들처럼 깊이 있고 안정감 있는 소리입니다. 발표할 때나 중요한 말을 할 때도 상대에게 내 말이 귀에 탁탁 꽂히면서 잘 들리게 됩니다. 신뢰감까지 생기죠. 세 번째가 진짜 중요합니다. 호흡을 뱉으면서 말을 이어갈 수가 있어요. 보통 흉식 호흡으로 말을 하면 중간에 쉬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말이 끊기기 십상이죠. 하지만 복식 호흡을 이용해서 말을 하면 말을 끊김없이 부드럽게 이어갈 수 있고요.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호흡을 잘 조절해서 강조할 수 있습니다. 마치 제가 지금 여러분에게 말하는 것처럼 아주 편안하고 안정감 있게 계속 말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실 지금 복식 호흡을 하고 있거든요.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 복식 호흡이 우리가 가장 편안할 때 자연스럽게 하는 호흡이라는 거예요. 잠들기 전에, 맛있는 거 먹을 때, 멍 때릴 때, 이럴 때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저절로 복식 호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좋은 점이 또 있어요. 폐 호흡이 충분히 들어가니까 뇌에 산소가 잘 공급되고 덕분에 긴장도도 좀 떨어지고요. 심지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도 현저히 떨어진대요. 그런데 우리가 말을 할 때 복식 호흡을 안 하면 어떻게 될까요? 성대를 호흡 없이 직접 이렇게 부딪히면서 소리를 내야 되니까 목이 아프겠죠. 목에 힘이 들어가겠죠? 그러다 보면 목소리가 점점 쉬어지고 아프게 되고, 이러다 보면 말하는 게 자신이 없어지고 또 위축이 돼요. 더 심각한 건 목에 제대로 힘을 못 주니까 비강 쪽으로 소리를 내는 습관이 생겨요. 마치 비염이나 축농증이 있는 것처럼 콧소리가 나는 소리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듣기에도 불편하고 신뢰감도 떨어집니다. 자, 그럼 간단하게 체험해 볼까요? 여러분의 손을 배 위에 이렇게 올려놓아 보세요. 그리고 얘기해 보세요. 평상시 말하는 것처럼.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배가 거의 움직이지 않죠? 이번에는요, 복식호흡을 한번 말해보세요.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어떠세요? 이게 배가 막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느껴지시죠? 이렇게 복식호흡으로 하면 목소리가 더 깊고 안정감 있게 편안하게 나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좋은 목소리를 갖고 싶다면 복식호흡으로 말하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안녕!